한겨울 뒤집힌 유리컵 속에 파리 한 마리를 가둬놓고 기적을 보듯 아이와 나는 외로움을 보고 있다. 마룻바닥에서 햇볕은 X축에서 Y축으로 나른하게 늘어지고 나는 우리가 하늘 저 깊은 곳에서 떨어졌다는 느낌에 울고 싶어진다. 유튜브 속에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개막식 행사가 열리고 아이는 저곳에 한번 가보고 싶다고 나를 조른다. 끝까지 잘 해내고 싶다는 각오를 언제 처음으로 했던가? 죽음으로 증명되는 것은 무엇인가? 결국 각자의 방식대로 세상이 끝장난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은 것일까? 나도 내 인생이 내가 가진 최고의 보물이 아니란 것을 안다. 새로움이나 시작이 없는 인생, 그것은 뒤죽박죽이자 서늘한 영원이다. 컵 속에서 작은 생명이 온몸으로 으르렁대고 있다. 한겨울 파리 한 마리가 시인의 생활 속으로 침입했다. 시인은 아이와 함께 유리컵 속에서 죽어가는 파리를 본다. 하늘 저 깊은 곳에서 바닥으로 떨어진 자신의 외로움을 본다. 유튜브 속에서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개막식이 열리는데 아이는 갈 수 없는 저곳에 데려가달라고 조른다. 시인은 아이가 아직 세상에 없었던 아득한 시공을 더듬다가 오래전 각오를 떠올린다. 끝까지 잘하려던 열망과 초심은 이제 흐려졌다. 시인은 새로움이나 시작이 없는 인생은 서늘한 영원이라고 노래한다. 한 해의 끝에서 서늘한 영원을 살지 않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파리는 인간에게 유해하지만 인간은 지구의 가장 유해한 종족으로 내일을 조금씩 까먹는다. 마지막 파리의 날갯짓에서 시인은 벨소리를 듣는다. 여기저기서 결심의 둑이 무너지고 위험한 벨이 울리고 있다.